절대 똑같이 따라 만들 수 없어요. 그 감성 절대 나올 수 없다.
음, 자기가 어디 가서 사기당했던 얘기. <laughs>
내 브랜드에 녹여서 좀 다른 곳과 차별화를 줄 수 있게끔, 멋있게 소화해낼 수 있게끔.
아, 이거네. 막 하면서.
자기 어필의 시대이기 때문에 각자의 스타일들을 분석하기 시작하고 각자의 스타일들이 나옵니다.
자기, 맞아. 맞아. 저 집에 가기 싫어서 이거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몇 시야? 서울에서 주차되는 공간을 진짜 찾기가 어렵거든요.
맞아. 그 식물 창업할 때 공간을 알아보러 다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세 가지는 뭘까요? 첫 번째는 뭔가 채광을 얘기하실 것 같고,
저는 채광. 두 번째는 공간.
넓은 거? 이런 느낌인가?
꼭 넓지는 않아도 되는데 내가 생각하는 그런 매장의 사이즈가 있을 거잖아요.
응.
그래서 뭐 나는 여기에서 식물을 판매하고 여기에서 DP를 해놓고 여기에서 뭐 작업을 하는 공간이고 하고 플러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짐을 좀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아, 창고 같은.
뭐 꼭 창고 공간이지 않아도 이렇게 우리 옷가게 가서 왜 이렇게 커튼 쳐서 옷 갈아입잖아요.
음, 음,
그렇게라도 뭔가 공간을 좀 따로 빼놓을 수 있는 자재들을 좀 쌓아놓고 내가 뭐 안 쓰는 뭐 화분, 지금 당장 지저분한 것들, 뭐 흙포대, 돌포대 이런 것들을 좀 켜켜이 쌓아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공간을 조금은 눈여겨봐야 된다.
음, 음,
너무 타이트하게 구하면 진짜 짐을 둘 공간이 없어서 공간이 너무 지저분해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공간.
공간 두 번째 공간.
그리고 우리가 물을 많이 쓰니까 수도가 안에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오, 음,
근데 간혹 없는 데도 있어요. 없는 데도 있고 있어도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물을 쓰기 불편한 구조다.
음,
또는 겨울에 잘 얼 것 같다.
음.
이런 데가 있어요.
아, 동파가 좀 잘 되는 그런, 음,
그쵸. 그런 데도 있고. 물론 그 동파는 중요한 건 아니지만 예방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이제 물 쓰는 동선이 너무 복잡하다거나, 또는 바닥에 뭔가 방수가 잘 되어 있는지, 또는 방수 처리를 해야 되는지.
음, 음. 아, 나무가 막 썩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나무 바닥이거나 뭐 타일이거나 이러면 또 새고 이럴 수 있으니까.
음. 아, 그렇군요.
음,
저도 궁금한 게 또 있었어요. 첫 번째는 채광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북향에서도 식물이 잘 살 수 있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요.
음. 북향에서 식물 잘 살 수 있을까요?
아니야? 근데 막 북향인데 창이 막 다 완전 통창이야.
음.
그럼 어떡하죠?
제가 그 전에 있었던 데가 북향이었고 다 통창이었었어요.
응, 응.
그래서 그때 되게 구조가 특이해서 이렇게 기역자를 뒤집어 놓은 구조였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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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통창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면이 창이었던 거예요.
음, 이게 쏙 튀어나와가지고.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서 단점은 벽이 너무 없었다.
어,
그래서 뭔가를 걸거나 뭐 벽에 뭐 장식을 하거나 뭐 사진을 그치.
장을 짜고 막 이렇게 할 데가 없어서.
또 공간 수납도 안 되고 밖에서 다 보이니까.
음, 음,
그리고 뭔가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도 벽이 너무 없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음,
그래서 그때 저는 거의 커튼을 쳐서 흰 커튼 앞에서 찍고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약간 시그니처처럼 처음에 되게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불편했었는데 나름 북향 메인 창이 북향이었지만 또 건물에서 그 공간이 톡 튀어나와 있었어요.
음,
2층이었고 톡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아침 동쪽에서 여기서 해가 좀 들어오고 오후에 해가 지면서 좀 뒷건물 사이랑 이 틈이 있었는데 거기로 또 제일 뜨거운 시간 피해서 또 해가 싹 들어오고 또 제일 더울 때 지나서 오후에는 또 여기로 해가 들어왔어요.
음, 음, 음. 북향이긴 했지만 뭔가 그 여섯 면에서 사이사이에 시간대별로 빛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였네요.
그쵸. 음. 그래서 나름 알찼죠.
특이 케이스? 음.
특이 케이스. 그리고 뭐 공간이 밖이 좀 뚫려 있고 코너다 이러면은 또 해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공간을 알아보고 있어서 선생님이 시간대별로 가봐서 빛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보라고 또 말씀하시는 게 특이 케이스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해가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맞아요. 그래서 꼭 가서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
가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식물 가게 했을 때 유동인구가 중요한지 이런 게 궁금해요. 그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들은 어쩔 수 없이 자리세가 비쌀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근데 선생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이 자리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지나가는 곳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고려하면 좋을지, 유동인구가 얼마나 중요할지.
유동인구 중요해요. <clears throat> 중요하고 그리고 그 내가 하고 싶어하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거주하는 사람들 또는 그 지역으로 몰리는 사람들이 어떤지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번화가로 간다고 다 중요하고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타겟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디에 있고 그 사람들이 움직이는 그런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뭐 거주가 일단 많으면 기본 매출이 좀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거주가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거주하는 사람들이 나의 타겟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내 타겟에 맞춰서 그 위치를 잡으시는 게 우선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망원동에 있을 때도 생각보다 노출이 잘 되는 곳이기도 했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기도 했었어요.
음, 음.
근데 망원동에서 정원놀이라는 게 거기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꽤나 많았었어요.
음.
그래서 위치가 나는 중요하지 않구나. 위치가 나는 중요하지 않구나.
아,
왜냐하면 저는 이제 또 전국에서 다 창업을 하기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보고,
SNS나 그런 곳에서 먼저 접하고서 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저를 보고 이제 창업반 수업을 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위치는 사실 전 중요하지 않았어요. 사실 저도 여기로 성산동으로 이사 오면서 좀 고민하긴 했거든요.
음,
너무 사람이 안 다니는데?
음,
<laughs> 그리고 너무 차던데?
음,
너무 고가도로 위치인데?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모든 조건을 다 맞출 수가 없잖아요.
음.
완벽한 매물을 찾기란 정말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요즘에 <laughs> 매물 구하고 있어서 잘 아는 정경 씨.
정말 힘들답니다.
진짜 어렵고, 맞아, 진짜 어려워요.
보물 찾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보물찾기에 진짜.
음,
그래서 오랜 시간을 좀 보는 게 좋아요.
음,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볼 때 더 볼 수 있는 눈이 높아지고, 또 네 번, 다섯 번 더 체크를 잘 할 수 있고, 10번, 20번 보면 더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저는 여기 성산동으로 오면서 이제 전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서울역 그리고 뭐 기차역, 공항 이런 데서 가까운 곳이면 좋겠다라고 생각도 했고, 어, 저기 원래는 망원역에서 꽤나 많이 걸어왔었어야 됐거든요.
음, 음.
그럼 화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맞아.
근데 지금 여기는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되게 좋죠.
음,
왜냐면 여기 가좌역이 있기 때문에 공항철도랑 경의중앙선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로 와요. 서울역에서도 11분이면 바로 오고 공항에서도 금방 오고 해서 좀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저는 그래서 그 위치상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을 상대로 하기에는 정말 좋은 곳이고요.
음, 음,
또 서울 경기에서 오시는 분들도 좋은 게 주차가 돼요, 여기는.
음.
서울에서 주차되는 공간을 진짜 찾기가 어렵거든요.
맞아. 정말.
근데 또 주차도 되고, 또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도 홍대에서 바로 이렇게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위치상 뭐 나쁘진 않겠다. 유동인구가 많지는 않아도. 그래서 저는 <laughs> 물도 뚝뚝 흘리면서 먹어.
아.
진짜 너무 귀여운 사람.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공간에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타겟으로 하는 손님들이 오기 편한 루트를 개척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아, 근데 진짜 서울에서 주차 공간이 있는 두 대까지 막, 한 대는 몰라도 두 대까지 되는 곳은 또 찾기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요즘 찾아보는데, 뭐, 한 대는 그냥 원래 될 수 있고, 한 대는 그냥 여기 앞에 대면 돼요 하는데, 이제 가게를 떡하니 가리는 자리에다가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게 많아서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고,
맞아.
그랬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을 해볼게요. 제가 궁금한 거를 여기 달력에다가 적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 이런 거는 잘해. 이런 걸 너무 잘해.
어,
고정 출연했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수강생으로서 창업반 9주차가 돼가는데, 제, 아, 맞아요.
9주차 오늘 했는데.
9주차까지 오늘 마쳤어요. 근데 정말 수업이 너무 재밌고, 그런 한 명 한 명 개별화가 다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수강생은 지금 4명에서 같이 하고 있는데 그 4명의 캐릭터가 다 다른데도 불구하고 한 명 한 명의 특성에 맞춰서 원하는 니즈를 다 파악하시고 필요한 시간을 주시고 필요한 재료를 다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대단하고 신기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이렇게 개별화가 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이렇게 즐거운 수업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너무 궁금합니다.
근데 또 즐거워해주니까.
너무 재밌잖아요.
즐겁지.
<laughs> 저 집에 가기 싫어서 이거 하고 있어요, 지금.
응. <laughs> 지금 몇 시야? 지금 9시가 다 돼가는데 집에 안 가요, 오면.
네. 10시에. 네, 10시에 만났는데 너무 집에
10시에 만났을까? 10시 반에 만났을까?
지각했어요.
네. 아우, 지각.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수업을 준비하게 되신 거죠? 어떻게 비법이 뭐죠, 대체?
정원놀이잖아요. 너무 형식적인.
오시면 알 수 있답니다.
아, 근데 진짜 저는 재밌게 하고 싶어요, 수업을. 이게 너무 딱딱하게 딱 각 잡고 앉아서 막 어려운 단어로 막 설명하고 있어 보이게 설명하고 이런 게 과연 좋을까.
음, 음, 음.
네. 저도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 막 어렵게 하면 바로 자버리거든요. <laughs> 안 그래도 글자를 잘 못 읽는 사람인데 글자를 읽으면 좀 졸리니까 그러면은 막 결국은 시간이 너무 아깝고 일단 그래서 저도 좀 이제 제가 공부하는 방식 자체가 좀 쉬운 글을 잘 읽을 수가 있고 또 원리 이해부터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해드리고 그리고 또 예시를 되게 많이 들어드려요.
어. 음, 음, 음.
그쵸? 예시가 되게 많아.
사진도 그렇고, 이제 막 수업하다가 갑자기 선생님 자꾸 사라지세요. 잠깐 기다 있어보라면서 막 이것저것 계속 우당탕탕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거는 다음 주에 할 거다, 이거는 뭐다, 이거는 지난주에 했던 수업인데 하면서 이제 다양한 예시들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글로 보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계속 뭔가를 계속 가져와서 보여주시고, 그러니까 그냥 저도 글을 잘 못 읽고 그러는데 <laughs> 아, 이거네 막 하면서 쏙쏙 들어오고, 저희 농장 투어 가고 그랬을 때도 막 책으로 봤던 거 농장 투어 갔을 때 이거 이거죠 이렇게 하면서 바로 알아들을 수 있게 이제
방금 성대모사 한 거야? 이거 이거죠.
이거 이거죠 이제 그렇게. 네.
그리고 막 브랜딩 수업 할 때도 좀 사례 같은 거를 좀 많이 설명을 해주는 편이에요.
맞아. 그래서
아무리 백날 어려운 단어로 얘기해봤자 귀에 안 들어오니까.
맞아.
그래서 뭐 제가 겪었던 것들, 또 창업하신 분들의 그런 이야기, 그리고 또 다른 브랜드들의 그런 사례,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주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식물도 마찬가지로 제가 경험을 해봐야 알잖아요. 그래서 제가 키워보면서 뭐 느꼈던 것들, 이론이랑 좀 다른 것들, 그런 것들도 얘기해주고 또 원리 위주로 설명을 해주면서 두 번, 세 번 설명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laughs> 설명해주는데 계속 물어봐. 수업 때 다 했던 거를.
네. 그러면은 책을 찾아보세요. 먼저 하시고 그리고 알려주세요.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우리 지난주에 한간대 이렇게 한다.
네, 그러면 아, 맞아.
아, 우리 근데 그거 우리 수업 때 한간대 이렇게 하신다.
우리 수업 때 한 건데? 음.
정원놀이 첫 주에 엄청 두꺼운 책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이런 책들은 진짜 식물을 조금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알 수 있는 단어들이나 용어들이 들어있고, 식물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생소한 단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정말 그런 필수적인 그런 단어 말고는 이해하기도 쉽고, 그리고 선생님이 자기가 죽여봤던 식물 이야기, <laughs> 자기가 어디 가서 사기당했던 얘기, <laughs> 자기가 어디 가서 이렇게 속상했던 이야기들을 들려주시면서 그게 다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경험이고, 남의 실패를 대신 듣는 건 정말 귀한 거잖아요.
음. 그럼요.
가슴 아픈 이야기고 그거는 정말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셔서 그게 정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되게 귀했어요. 그냥 그런 이야기들이 이렇게 수업 때 얘기해 주시는 것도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간접 망함을 <laughs> 경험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식물을 죽이는 것도 망한 거라고 치면은 간접 망함을 해보면, 아, 그래, 간접 경험.
음. 나 그렇게 많이 망했어. 아, 그럼요, 그럼요. 경험이라고 하자. 간접 경험.
<laughs> 간접 망함.
<laughs> 간접 망한 뭐야.
아, 간접 경험을 해보면, 아, 이럴 수 있구나.
간접 경험이라고 하자요.
나는 이렇게 해봐야겠다. 그렇게 좀 저는 스스로 도움이 많이 되었답니다. 그런 걸 많이 배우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다들 각자의 스타일이 있어요. 저의 수업 목표는 디자인에 있어서는 각자의 그런 스타일을 좀 찾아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수업 목표이기 때문에 이제 각자 디자인을 할 때 제가 옆에서 봐주죠. 그래서 우리는 각자 자기가 선택한 재료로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재료를 어떻게 쓰는지 제가 알려주고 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또 뭐 새로운 재료를 뭐 제안해주기도 하고 그 선택한 재료와 어울리는 다른 재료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좀 제안해주기도 하면서 각자의 스타일을 좀 찾아가는 그런 방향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다 다른 디자인이 나오고 또 이제 몇 주차 좀 지나고 나면은 그러니까 각자의 스타일이 보이기 시작해요.
맞아. 보여요, 막 그게. 예.
그러면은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이 뭐 정경 씨 디자인을 보고 "헉, 정경 씨 이번에도 뭐 이렇게 뭐 화려하게 디자인을 했네요.
맞아.
채연 씨 뭐 이번에도 뭐 약간 요런 몽환적인 디자인을 했네요. 민지 씨는 역시 이번에도 깔끔하게
<laughs> Simple is best라더니 민지 씨는 역시 심플한 게 최고네요 하면서 막.
막 그러면서 이제 각자의 스타일들을 분석하기 시작하고 각자의 스타일들이 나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자기들의 그런 스타일을 꼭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자기 어필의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제 거를 따라 만든다.
자기.
절대 똑같이 따라 만들 수 없어요. 그 감성 절대 나올 수 없다. 제가 정경 씨가 진짜 잘 만든 그 디자인을 따라 만들었을 때 절대 똑같이 만들 수 없어요. 이 사람의 감성을 제가 절대 쫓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따라해서 만드는 그런 멋있는 디자인이 아닌 자기가 만들 수 있는 자기의 그런 스타일을 담은 자기 개성이 강한 그런 디자인들을 멋있게 소화해낼 수 있게끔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자기 스타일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주 때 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전 이제 너무너무 하고 싶고 기대했으니까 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 그랬었는데 나를 표현해보고 나의 스타일을 찾아보기 위해서 내가 뭘 잘하는지, 나의 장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돼서 저는 속으로 식물은 그냥 자연에 있는 풀이고 꽃인데 어떻게 자기만의 스타일이 나올 수가 있지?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인스타에 돌아다니는 그런 식물 사진만 봐도 식물 그냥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띡 심으면 되는 건데 왜 식물에 스타일이 있지? 이렇게 되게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날에도 강조하시던 게 다른 사람의 스타일을 따라가려고 해도 그 감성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서 어차피 화분에 식물 심는 건데 그거를 왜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식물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하고 그냥 식재를 하더라도 그 화분의 앞면과 그 화분의 수형과 마감재와 거기서도 나올 수 있는 디테일과 디자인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걸 느꼈고 똑같은 재료랑 똑같은 식물을 주시고 똑같은 식재를 시작했는데도 지금 수업하고 있는 그 수강생들 4명의 스타일이 다 다른 것처럼 막, 어, 맞아.
맞아. 돌만 다르게 써도 확실하게 다르게 디자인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매력이 있어요, 또. 식물 디자인.
그런 게 진짜 신기했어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진짜 얘기한 것처럼 내 스타일을 찾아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나를 찾아가는 그런 수업?
음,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재미있게 느꼈었나 봐요.
음. 그래서 저는 첫날에 이제 서로 어색하기도 <laughs> 하고 이제 각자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뭘 뭘 좋아하고, 뭐 평소에 어떤 거에 관심이 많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좀 가져요.
음, 음.
그러면서 첫날에 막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서로 자기 얘기를 하면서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이렇게 뭐 종이 같은 걸 쓰거든요. 그래서 다들 심리 테스트 하는 것 같다고 막 그런 얘기도 해요. 막 상담받으러 온 것 같다고.
맞아.
근데 막 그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몰랐던 분들도 좀 생각해보게 되고 되게 당연하게 여기는 거 있잖아요.
음, 맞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베이지색을 좋아하는지 몰랐어.
음.
근데 내가 항상 베이지색 옷을 많이 입고,
옷장을 보니까 베이지가 막 많아.
예. 그리고 막 뭐 하여튼 뭘 소품 같은 걸 사도 항상 이런 걸 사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뭔가 다른 걸 하면서 뭐 무슨 색깔 좋아하세요라고 했는데 나 무슨 색 좋아하지? 어릴 때부터 약간 노란색 아니면은 뭐 하늘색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크면서 계속 생각해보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음, 음,
근데 베이지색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누가 물어보고 구체적으로 입 밖으로 꺼내지 않으면은 모르는 거예요.
음, 음,
나 자신에 대해서. 그래서 첫날에 우리 하는 걸 보면서 내가 즐겨서 하는 취미가 뭐가 있지? 막 이런 것들을 각자 생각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잘하는 것들을 반영해서 브랜드에 좀 녹일 수 있게끔 그런 방향성을 좀 많이 제시해주는 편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다른 브랜드랑 좀 차별화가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또 내가 못하는 거를 억지로 이렇게 막 껴맞추려고 하면은 그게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거든요.
음,
소비자들한테도. 그래서 자기가 잘하는 거를 좀 접목해서 내 브랜드에 녹여서 좀 다른 곳과 차별화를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방향성을 잡고 갑니다.
음.
저는. 음. 뭐 떨어졌지 않아? 귀신 아니야? 괜찮아요.